아이고, 잘 먹네.
맛있어.
맛있어. <laughs> 네, 저기 오네요.
안녕하세요. 오빠 왔다.
안녕하세요. 어.
덥다.
그러니까 오늘 뭐 맛있는 거 뭐 해줄 거야?
안녕하세요.
앞에 머리 더듬이 생겼는데 자기야. 이거 더듬이 뭐야? <laughs>
오늘 수육 먹을까요?
가시죠, 장 보러. 네, 흐엉이가 지금 여기 이제 계명대 앞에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살다 보니까 외국 뭐 그런 거 파는? 그래서 여기서 일단 필요한 거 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쌈 해준다고 하네. 와, 그리고 요거 보세요. 두리안 있다, 두리안. 대박이다. 두리안이 있네.
양파 하나,
네.
양파, 생강하고 고수.
어. 아이고, 고수 사셨군.
오빠 좋아하는 고수 비싸졌네.
비싸졌어?
네, 원래 한 봉지 이천 원인데 이천오백 원.
오백 원 올랐네. 아, 더워. 역시 대구입니다.
덥다.
덥다.
어.
장보고 마트. 고기.
수육이니까 고기 사이고.
예. 자기가 골라. 골랐어요?
작은 거 두 개 사야 되겠다.
어, 작은 거 두 개 사자. 됐어요? 오케이. 넣으십시오.
팔, 팔백 안 돼.
팔백 안 돼? 괜찮아. 누굴 돼지로 하나. <laughs>
고기 구입 완료.
어. 술, 술.
응.
소주 하나, 맥주 하나.
일로.
어, 진로 삽시다.
일로.
네. 맥주도 하나 사야지.
뭐 먹을래요?
어, 그거 작은 건가? 어, 그거 작은 거네. 어. 자기 먹고 싶은 거. 예.
짬뽕.
재래기용 야채. 오, 시원해. 아, 어, 그거 괜찮다.
깻잎
네, 다양하네요. 좋습니다.
아, 깻잎 좋아하잖아.
뭐 찾아? 어이, 추워, 추워. 저 아니야? 어, 그거 있네. 내가 꺼낼게.
아,
딴 거 줘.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들을게.
네. 아, 가벼워요.
들을 수 있어? 어, 가시죠.
가벼워.
어, 잘 드신다.
아, 힘세요.
힘 세다. 잠깐만 자기야, 그러면은 뒤로 가야 됩니다. 트렁크에 자리가, 트렁크에 자리가 있을 거예요.
네.
아, 딱 있네. 어, 낚시차라. 어, 랜턴 켜야 돼. 아이고.
그래, 도쿄도 예쁘게 나와야지.
<laughs> 예쁘게 나와야지. 랜턴 켜드릴게요.
키 크니까 좋다.
어, 키 크죠? <laughs> 오늘 하는 보쌈은 무슨 보쌈입니까?
수육보쌈 돼지고기요.
돼지고기 수육 보쌈이요?
네. 장 보러 샀던 것도.
네. 돼지고기 수육 보쌈. 이거를 그 한국식인가요? 아니면 베트남식인가요?
한국식이죠?
한국식이에요? <laughs> 한국 사람 다 됐네. <laughs> 네, 술 좀 시원하게.
시원하게.
그러면 이제 냉동실에다가 한 시간이면 안 얼겠지?
네.
네.
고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많이 걸리니까.
네.
우와.
아이고, 버린다, 버린다. 고기 버렸다. 괜찮아요.
네.
어차피 밑에 종이 있는데.
고기 한번 씻어야 돼요.
아, 고기 한번 씻어야 돼요.
네. 고기 냄새 난다고요.
아, 냄새 난다고?
네, 다 먹을 수 있을까요?
다 먹을 수 있냐고요?
네.
네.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저 돼지라서 괜찮습니다. 음, 물 받고.
네. 한번 끓이고 다시 고기 씻고 다시 삶는 거예요.
네. 네. 아, 한번 끓여서 고기를 씻은 다음에 다시 삶는 거군요.
네.
어디서 배웠어요? 이거 한국식은?
이거는 베트남에서 배웠어요.
베트남에서 배웠어? 그럼 자기가 베트남식이잖아. 베트남에서 배웠는데 왜 한국식이야?
근데 베트남은 이런 보쌈은 없어요.
아, 베트남에 보쌈 없어요?
네.
어?
그냥, 그냥 고기 삶아서 음, 밥이랑 같이 먹는 거예요.
응.
이따 소주 좀 빼줘.
이따 뭐 빼줘요?
소주 좀 조금.
소주 넣어야 돼요? 어, 알겠어.
음, 네. 재력이 많이 드신 거예요?
재렉이요? 어, 적당히.
이 정도?
쌈도 있잖아, 자기야.
네.
고수는 어, 어디에 쓰려고 샀어요, 고수는?
생으로 먹는 거예요.
생으로 그냥 같이 먹으려고?
네.
어, 맛있겠는데? 맛있는 냄새 난다.
벌써요?
네.
이거 마늘 냄새예요.
음, 맛있는 냄새. 고추 썰어줘요? 더 얇게?
그 정도 돼.
이 정도면 돼요?
네.
서포트하고 있습니다. 어, 벌써 꺼요, 불을?
네. 지금은 한번 씻어야 돼요.
어. 어, 되게 짧게 삶네.
네.
조심. 들어줘.
네, 들어줘.
그 다음에 물 버려?
물 부어요. 네, 물 버려요. 이거 물 끓자마자 물 버리고 지금 다시 한번 고기 잘 씻어야 돼요, 물로.
네. 찬물로.
네.
음, 끓는다.
음. 불 다시 켤까요?
아니요.
켜지 마요.
저는 준비한 거 있어요.
준비할 거 있어요? 또 뭔데요? 아, 생강.
생강 하고 소주 좀 꺼내주세요.
네. 요거 쓰면 안 돼요, 요거. 그걸로 하면 되죠. 편하죠. 그거. 아, 저, 이, 여러분, 이게 차이입니다. 보세요. 여자친구 저거 하는 거 보세요. 저기 칼질이랑 똑같은데, 이게 한국 사람이랑 베트남 사람 차이인데, 여자친구는 지금 이렇게 바깥쪽으로 썰잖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자기 쪽으로 썰어. 이게 칼질이랑 그것도 똑같이 하네, 자기. 흐엉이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하고 있죠. 되게 문화 차이였어요, 저는. 저게 칼질. 막 과일 썰 때도 이렇게 이렇게 썰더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 소주 저기다 조금 넣으려고. 이거 소주 큰 거 사도 돼, 된다 그랬네. 저 다 다 먹을 건데.
그래, 그러니까.
양파 반틈, 생강하고 양파 반틈, 양파,
네, 이렇게 생강 같이 넣어서 삶는 거예요.
생강,
소주는
소주 여기 있습니다. 소주 챙겨왔습니다.
많이 필요 없습니다. 두 잔만.
두 잔? 아까운데? 한 잔. 어, 아까워. 이만큼 해도 돼.
네.
두 잔 됐어요. 어이구, 이만큼이나 없어졌네.
불파워.
불파워.
불파워인데 물 끓이면은 약불로, 약불로 해줘요.
네. 저쪽 보고 설명해주세요. 끓으면 약불로.
끓으면 약불로 해요.
오케이.
부드럽게 하고 먹고 싶으면 한 오십 분 동안 삶아야 돼요.
자, 아우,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네. 오빠 양파 생으로 먹을 거예요?
아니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으면 알겠습니다.
네.
이거는 얇게 쓸어서 재리게 넣으면 되겠습니다.
네. 보조해야지. 아, 내가 안, 안 해도 돼요? 제가 해요?
제가
할 수 있어요?
네.
오, 잘한다.
이거 빨리 해줄 수 있어? 이거 빨리 해줄 수 있어?
할 수 있지, 나 할 수 있지. 나 해볼게. 좀 남았어요? 어, 이렇게 얇게 해야 돼?
어, 무서워.
무서워요?
무섭지. 난 놀고 있어.
나 놀고 있어? 알겠어.
응, 이따 고기 쓸어주시면 돼.
고기 썰어 달라고 나?
응.
뜨거운데? <laughs> 알겠어. 와.
이따 한 개만 쓸어.
어, 일단 한 개만 썰자.
잘 익었나 볼게요. 와, 맛있게 잘 익었네.
뜨겁게 싫으면 금방 식을 것.
음. 이 정도면 돼.
네.
흐엉이가 해주는 한국식, 한국식인지 모르겠지만 보쌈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여기 이제 보쌈, 이게 반입니다. 절반. 보쌈이랑
재래기
재래기, 그리고 양념 있고, 쌈.
재래기만 있어.
저 끝에 고수, 고수. 고수 냄새가. 네, 맥주 한 잔 드릴게요.
네.
이거 아까 냉동실에 넣어놔가지고 시원하지? 더 줘?
조금만 좀 오빠는 오빠 소맥? 어.
네, 저는 소맥이죠. 저는 일 대일. 냉동실에 있어서 거품이 안 나네. 시원하네.
그치.
일단 한잔 하겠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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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짠! 와, 진짜 시원하다. 와, 진짜 얼음장 같아요. 얼음장.
어. 음. 부럽다.
부드러워?
부드럽다.
부럽다?
부드럽다고.
<laughs> 네.
응? 그냥 아무것도 찍지 말고 한
찍지도 마?
응, 찍지 마.
왜?
먹어봐요.
음.
괜찮아요?
음. 원래 그 제가 이제 베트남 몇 번 가보니까 베트남에서는 이 고기 잡내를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잡내가 나는 대로 먹는데 내가 잡내를 잡은 거잖아. 음. 어디서 배웠어? 베트남에서 배웠어?
응.
근데 왜 내가 먹은 베트남에서 먹이, 먹은 고기들은 왜 다 냄새 났어?
그건 주사 맞는 고기, 돼지고기 그거 냄새 나요.
음. 음.
접종 그거 예방 접종
음, 예방접종.
주사 맞고 그거 고기 냄새 날 거예요.
주사 안 맞은 멧돼지도 냄새 나는데?
그래요?
음. <laughs> 재래기도 맛있고.
응.
짠! 아, 술도 시원하고. 자기가 베트남에는 이 수육이랑 비슷한 요리는 없습니까?
있어요.
보쌈이랑? 있어요? 있겠죠?
그냥 고기 삶, 삶아서 밥이랑 먹는 거예요.
음. 음, 누가 그러더라고. 맛있게 먹지도 않으면서 맛있다는 말만 한다고. <laughs> 죄송합니다.
비 많이 오지 않고.
네.
아이고, 잘 먹네.
맛있어.
맛있어.
짠, 짠. 우리 먹기만 하네.
뭐가?
이거 고기 <laughs> 먹기만 하네.
어.
소주 먹지도 않고.
고기 팍팍 먹어야지, 자기야.
응, 잘 먹고 있어.
지금 한 덩이 더 있는데.
내가 살 좀 찌지 않는가? 살 좀 쪄 보이지 않아?
자기 살쪘다고? <laughs>
비슷해?
응.
음.
사십 킬로그램나 뭐 사십일 킬로그램나. <laughs> 진짜 제가 조금만 더 살찌면 형이랑 저랑 두 배 차이 나요.
두 배.
제가 지금 칠십팔, 칠십구라 그나마 지금 두 배 차이 안 나는 거고, 두 배 넘었지.
괜찮아. 살 좀 쪄도 돼. 예뻐.
나 돼지 만들라 그래. 나중에 결혼하면 진짜 돼지 만들 수도 있어. 내가 자기 돼지 만들 거야. 근데 형이는 술 안 좋아해서 살 안 쪄. 저는 술 좋아해서 살찌는 겁니다. 플러스 나이살. 이제 똑같이 먹으면 나만 쪄. 이십 대랑 사십 대인데.
이십 대 후반이야. 한 몇 년 더 있으면 조금 먹어도 살쪄.
음.
여자야. 하나 사줄까요?
뭐요?
이거 고기.
아, 쌈이요? 술도 준비하고 있어요.
입 한번 헹궈.
입 한번 헹궈 술로? <laughs>
좋았어.
아, 헹궜습니다. 아,
아.
음, 와, 크다.
음.
음, 음, 오늘 나 편한 의자 줬네?
음.
제가 이제 혼자 사니까 집에 막 두 개씩 있는 게 많이 없어요.
음.
의자도 한 개, 모든 게 다 한 개씩만 있는.
음.
그래서 지금 효원이가 앉은 의자가 제 그냥 그거거든요, 사실. 발 올려놓는 의자.
음.
일할 때.
그래?
음.
이렇게 해?
음, 여기서 앉아서 여기서 발 의자 놓고.
힘들잖아.
어? 편해. 그 다, 그 다리 짧은 사람만 힘들어.
그래?
<laughs> 아니, 자기 다리 길어.
이건 인정. 소딸이잖아, 맨날.
뭐, 아니요. 쫓다리는 아니야. 그냥 키가 작아서 짧은 거지. 자기가 키 백칠십이었으면 길지.
난 조금 더 있으면 백칠십인데. 한 이만큼?
언제? 어. 뭐, 얼마큼?
한 이만큼?
짠.
그래, 먹기만 하네. 소주 안 먹고.
그래, 술 먹어야 되는데 지금 고기 반 먹었는데 술 안 먹고.
<laughs>
저 원래 이런 스타일 아니거든. 고기보다 술 많이 먹는 스타일인데. 형이 오랜만에 맛있게 해줘가지고.
어.
예.
예, 성공했어.
다음엔 그거 해줘요. 그 우리 낚시 가서 해 먹었던 거. 찍어 먹는 반미.
음.
이렇게 바게트 이렇게 찢어가지고 탁 찍어 먹는 거, 그거 진짜 맛있어. 그거는 아마 구독자분들도 좋아할 거야. 그 어떻게 되게 좀 쉽잖아. 근데 어떻게 할지를 모르니까
네, 맞아요. 쉬워요. 엄청 쉬워요.
엄청 쉬운데 되게 어, 괜찮아요. 되게 그러니까 꼭 나는 그거 먹었을 때 그렇게 생각했거든. 베트남 요리 안 같고 약간 이태리 요리 느낌 났어요. 토마토 때문에 그런가 봐. 토마토 베이스로 고기랑 고기 볶고 토마토로 막 이렇게 베이스로 만드니까.
아,
어제 다음에는 그거 한번 해 먹어볼게요.
한국 요리 그거 토마토 요리 안 하잖아.
음, 한국은 토마토 안 쓰죠.
그냥 과일처럼.
아.
그거 좀 신기했어요. 베트남은 막 요리하고, 근데 덜 익히는 거는 과일처럼 뭐 소금 찍어 먹는 거.
음, 음, 음.
근데 익히는 거는 무조건 요리하는 거.
자기 한국에 토마토가 들어온 지 백 년도 안 됐을걸? 백 년 됐겠다.
음.
일제시대에는 있었을 거니까.
뭐라 베트남 더운 나라니까 이것저것 엄청 많아요. <laughs> 먹는 건 너무 많아서 그냥
먼저 베트남, 그치. 눈 안 오잖아, 근데.
사바에서 나, 나올걸?
사파에서 눈 온다고?
응.
우리도 제주도에서 바나나도 나고 다 해.
그래?
<laughs>
망고도 있어?
망고는 없을 거야.
어? 한국 바나나 들어온 지 몇 년 안 됐잖아.
한 오십 년?
그래?
응. 몇 년이 안 됐다뇨. 제가 사십이 넘었는데 저 어렸을 때도 있었는데 바나나.
그래? 한국에서 바나나 없는 줄 알았어.
키우질 않았지. 근데 그거는 확실히 제가 베트남에 갔다고 느꼈습니다. 망고는 현지 망고가 진짜 맛있다. 아, 좀 다르더라고요. 뭐 여러분들 중에서도 많이 가보시고 많이 드셔보셨겠지만 다른 과일은 그래도 좀 비슷한데 망고는 그 특유의 그 다른 맛이 있어.
적당히 단맛.
네, 그, 아, 그 약간, 아, 설명할 수 없는 그 가스가, 가스라고 해야 될까?
그죠?
그 특유의 그 망고 맛이 있더라고요. 근데 한국에서 먹은 망고는 그게 안 되지. 왜냐면은 덜 익은 상태로 비행기 실어서 가져와서 익히니까. 근데 한국 망고 안 먹어. 맛없어.
응. 비싸고.
음. 베트남에서 비싸잖아. 자기 사기당해서. 베트남 사람도 사기당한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여자친구가 처음에 베트남에 처음 간 날, 제가 처음 간 날이죠. 여자친구가 저 데리러 갈 때 이것저것 살 때 망고를 샀는데 동네에서 눈탱이 맞아가지고 <laughs> 거의 한 세 배? 세 배 눈탱이 맞았잖아.
그냥 세 배.
그 언니 아는 사람이었잖아, 결국에 그 사람.
엄마.
어, 엄마 아는 사람이었어.
엄마의 오빠.
음.
와이프?
그렇죠. 외숙모.
응. 외숙모 그 아줌마.
외숙모야?
응. 아, 외숙모 아니고.
그러면 아는 사람이라고?
아는, 그냥 아는 사람.
음, 외숙모가 아는 사람.
일 킬로그램 만 사천 동.
응. 얼마지? 만, 만 육백 원.
근데 우리 두 개 <laughs> 삼만 팔천 동으로 샀다.
천 원. 그러니까 형이도 한국에서 너무 오래 살아가지고,
가격 잘 몰라요.
예, 가서 눈탱이 맞는 거야. 그 가격이 맞는 가격인지 모르는 거야. 짠.
거기도 줄어줘요.
아, 고기 썰어요? 아, 예. 넣고.
아직 많잖아.
야, 술 많이 남았다. 재래기에다 먹게 생겼네, 이제. <laughs> 좀 더 줘. 좀 더 줘요. 소주가 더 많아요, 그러면. <laughs> 어, 더 먹어, 자기야? 웬일로 두 잔 먹어?
있잖아.
음.
사랑하는 사람이랑 맛있는 거.
취했네, 취했어.
<laughs>
취했어. <laughs>
안 취했어.
형이랑 이제 여기 술 얘기하니까 갑자기 그 얘기하고 싶은데, 처음에 이제 첫 데이트 할 때, 사귀기 전에 형이가 자기 술 잘 먹는다고 그래가지고 그때 포항 호미곶에 이제 일본 가옥거리인가? 하여튼 거기 구경하고 와서 대구에 돌아와서 이제 술을 먹는데 자기 술 잘 먹는데요. 뻗었어, 뻗었어. 많지, 많지. 술 못 먹으면서 왜 술을 잘 먹는다.
옛, 옛날 잘 먹었지.
아, 도대체 나이가 지금 몇 살 먹지? 그때는 스물다섯 살이었는데 옛날이면 도대체 언제야? 스무 살 때?
스무 살 때.
<laughs>
근데 아무튼 그 친구들이랑 제일 많이 먹었어.
자기가?
그 친구들 못 먹는 것 같아.
네. 네, 내 형이 또 친구도 와서 같이 먹은 적이 있는데 그때는 완전 뻗고, 형이 친구도 근데 그 말 하더라고요. 형이 술 잘 먹는다고.
잘 먹지. 잘 먹지.
음, 내가 어, 잘 먹지. 내가 술쟁이라 그래. <laughs>
난 키 작잖아.
자기?
응. 맨날 초등학생이라고 그랬잖아.
아, 아, 내가 그런 게 아니라, 아, 내가 그런 게 맞구나. <laughs> 여자친구가 이제 막 살 빠진다 그러면 너 좀 여기서 조금만 덜 빠져서 더 살 빠지면 초등학생이라고.
어쩔 수 없지만 부모님 키 다 작으니까.
살은 찔 수 있잖아.
아니야.
음.
오빠 봐. 우리 부모님 뚱뚱한 사람 없지.
음. 언니. <laughs>
언니는 애 낳아서 그렇지.
이 채널이 잘 됐어요.
또 가지, 베트남.
베트남 또 하는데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해주시고 주변에 홍보 좀 해주세요. 한국에서 있는 한베커플 중에 우리처럼 연애로 한 케이스 진짜 거의 없어요. 뭐 많을 수도 있지만 유튜브까지 하는 사람은. 그래서
그래, 틱톡에 이거 하는 사람도 많고.
자기 틱톡 해.
틱톡에서 우리 물건 팔자. <laughs> 내가 해줄게. 내 사업자로 물건 팔면 돼. 한잔 하시죠.
자,
베트남 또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베트남 여름 과일 진짜 많은데. 응.
덥잖아. 괜찮아. 그냥 둬, 그냥 둬. 음.
리찌, 수박, 망고, 채과일.
수박이요?
응?
채과일 별로 맛없잖아.
맛있어. 맛있다고 했잖아. 달고 그거 노란 거. 그때 물고기 잡아주는 사람들이 자꾸 오빠 언제 또 오냐고 물어봐.
음. 음. 그래?
응.
친척들.
응.
근데 물고기 잡을 때 재밌었어요. 어쨌든 저희가 최근에 영상이 많이 없었는데 그냥 약간 채널의 방향성? 사실 베트남을 계속 갈 수는 없는 상황이라, 저도 한국에서 일을 하고 있고 흐엉이도 한국에 있는 상황이라 조금 한국에서의 방향성으로 조금 새로 재편하는 그거를 좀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당분간 또 이거 올리고 또 한동안 조금 못 올릴 수도 있어요. 근데 좀 정리가 되고 이런 식으로 방향으로 가야겠다 되는 순간부터는 그냥 그 비슷한 류의 영상으로 계속 밀어낼 생각입니다. 국적이 다르고 국제 커플이고 그러니까 문화의 차이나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썹 그렸네 오늘. <laughs> 그래서 인사하세요. 인사 한번.
시끄러워져.
인사하세요.
영상 좋아요, 댓글하고 알람까지 해주시면 구독, 구독까지, 구독까지.
구독, 구독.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만나요.